푹푹 찌는 듯한 무더위가 기승입니다. 뜨거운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고 뜨겁고 습한 남서풍까지 불어와 오늘 올 들어서 가장 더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가까이 오르는 지역은 폭염경보로 강화됐습니다. 뜨거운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낮 동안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게 나타나겠고요. 습도까지 높아서 불쾌지수도 매우 높겠습니다. 낮 동안 불필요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고요. 충분한 수분 섭취로 무더위 건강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해서 오늘 밤까지 동부 내륙 지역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세찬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안개가 짙어지겠고요. 아침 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유지되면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주 삼십사 도, 그 외 지역은 삼십삼 도 안팎으로 무덥겠습니다. 완주와 무주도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순창 삼십삼 도까지 올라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물결은 비교적 높게 일겠고 해상에도 짙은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고요. 주 후반에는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